어,
one hundred sixty-one.
음, sound 소리.
Sound. 음, 그렇죠. Noun. What can be heard?
Can be heard.
음,
음, 음, 소리.
음, 음,
뭐, 무엇, 뭐야, 어떤 거?
음,
그냥 무엇.
음, 뭐 그거 같아. 음, 그렇지.
들어질 수 있는. 음, 음.
그러니까 거기서 그래. Heard가 어디서 나왔어?
Hear?
그렇지.
Her?
Hear, hear가, hear가 듣다는 말이고, 맞아.
Hear라기보다 her인가? 뭐야? 음, hear.
Hear, hear. Hear가 듣다는 말이고, heard가 들어진 이런 말이고, 듣는 거는, 어, hearing, 어, hear에서 ing.
음, 음. Heard. 음. 듣는 거? 듣는 거? 음, 음, hearing. 음, 음, 음.
그러니까 요렇게 나눠진다고.
Listen은 좀 집중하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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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isten은 귀 기울여 듣는 거고, listen to carefully는 귀 기울여 듣다. 듣다는 거는 그냥 음성을 듣는 게 아니라 그냥 소리를 듣는 거고, listen to, listen은 그 귀 기울여 듣는 말이 말이야.
음, 음.
그 일본의 뭐 애니메이션 중에 귀 기울여 듣기 뭐 그런 애니메이션 유명한 거 있잖아.
있어요?
그, 그 네가 그때 전에 추천했는데 뭐 키키인가 뭐 키키 뭔가 아무튼 유명한 애니메이션이 있어.
음, 아,
귀 기울여 듣는 뭐 그런 애니메이션 노래가 있어.
음, 음,
아무튼 제목이 있었어, 애니메이션 중에. 그래, 그게 listening이고 이제 영어로 치면.
음,
자, 그 다음에 example to hear the sound of voices.
음. To hear sound of voices.
음,
뭐, 뭐 듣기 그 소리 이를 뭐 목소리들을.
음, 음, 음. 그렇죠.
음,
one hundred sixty-two sound adject
음, sound. 음,
in good condition.
in good condition.
음, 음. 그러니까 사운드가 원래는 소리라는 데서 나왔는데 뭐 그 어, 뭐 그래가지고 그때 좋은이라는 말까지 확장이 됐대.
음, 아, sounds good? 뭐 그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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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리 중에 나쁜 소리가 노이즈고 좋은 소리를까지 돼가지고 좋은이라는 뜻으로 확장됐대.
음. 아,
그럼 좋은이라고 해.
<laughs> 아, 상태로.
뭐 그 의미까지 영을 자꾸 새끼를 치더라 이거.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자, example in sound health.
헬스?
응, health.
응? 헬스?
Health, heal, heal, heal.
힐? 응? 아? 헬스?
어, health.
아, 헬스.
이렇게는 헬, health라고.
음, 음.
Health가 한, 한국말이고 원래는 health가 <laughs> 맞는 말이야. 그 티에이치 발음이 안 돼갖고 그냥 health라고 하는데.
아, 아. 체력.
어, 어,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음.
자, one hundred sixty-three. South.
South.
음, south가 뭡니까?
남쪽?
그렇죠? Noun. One of the four main,
One of the main,
four main, 어, points of the campus.
four main points of the campus.
어, 콤마.
어,
On the right of a person facing to rising sun.
Right person facing to raising sun.
음.
이런 거 다 raising으로 하네.
어, 그러니까 해 뜨는 동쪽을 기준으로 설명을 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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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아마 뭐, 뭐 다른 거 동서남북인가 다른 거 뭐 몇 번 나왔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한 것, 뭐 그냥 하나.
음,
그 네 개의 메인, 메인 중심적인
그렇지, 그렇지. 어, 메인이 뭐야? 그렇지.
점대.
음,
그 어, 캠퍼스 저거 맞나?
캠파스가 뭐야? 캠파스.
캠, 아, 캄 이건가?
캄파스, 뭐, 음, 그 콤파스라고 해요.
이건데 나침반인데? 콤파스?
대주가. 그러니까 발음 나는 대로 뭐 콤파스.
아, 아, 이거 나침반이었나?
P A S S. 그렇지, 그렇지.
P A S S?
어.
음. 왜 콤파스 하니까 이렇게 그 동그랗게 하는 그게 생각나지?
그러니까 그것도 콤파스라고 하고, 그, 이제 어디고.
음.
근데 그런 거 갖고 옛날에 다 항해 방해를 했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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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침반.
컴파스 그 뭐야 나침반.
어,
음. 어.
음, 음, 어,
뭐야 그 오른쪽 쪽이에요. 한 뭐야 사람이
어, 어,
미 뭐 해 뜨는 쪽을 보는 때.
어. 그러니까 직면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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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face가 얼굴이라는 뜻도 있고 직면하면 직면하다. 그러니까 바라본다 이런 말인 거지. 직면할 때 to rising sun.
뭐 해 뜨는.
그렇지. 그러니까 해 뜨는 쪽으로 이래 봤을 때 오른쪽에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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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해가 이쪽으로 동쪽으로 뜨면 우리가 사람이 이걸 마주 보잖아. 그럼 오른쪽에 있다고 한 거야.
해가 지금 북반구에서는 지금 동쪽에 왔다가 남쪽에 왔다가 이렇게 가나? 음, 음, 음.
북반구지 남반구인지 똑같이 지구에서는 지구에서는 해는 무조건 동쪽에 떠오르는 거지.
똑같아요? 아, 그 동쪽에 떠오르는데 거기서 뭐 그 북반구는 좀 남쪽에 가잖아요.
어.
그쪽.
뭐 그런 약간 그렇는데 이제 이건 나침반 설명할 때는 별로 관계가 없지.
음, 음, 그건 그렇죠.
근데 엄밀하게 하면 네 말대로 조금 조금씩 이래 약간 다른데 뭐 이거는 남쪽 북쪽 할 때는 상관없는 거지.
음, 음. 그래서 그 무슨 남양 그런 거 있잖아요. 남양 주택 그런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근데 이건 전 세계 다, 다 남향은 남향인 거지.
음. 호주 쪽은 좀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으니까 태- 태양이 오는 게 좀, 음,
아니, 태양도 지구가 있다면 요래 되는데 뭐 삼십칠 점 오 도가 약간 기울어졌으니까 태양이 해도 다 남향인 거지.
음, 음.
그거는 똑같아. 근데 겨울만 달라지고 겨울하고 어, 반대였나?
아, 아, 네. 음,
자, 백육십사 south, southern, southern.
음, 음. 아, 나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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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ern이 뭡니까?
Southern. 이거 전에 뭔가 그 설명할 때 나왔던 것 같은 남방이었나?
그렇지.
음.
Object of or belonging to the south part, comma, especially of the world
어쨌든 belonging the south part, comma, especially of the world,
or a country.
a country.
음,
아, 아, 남방, 남쪽에, 음,
남쪽의. 음, 기본 뜻이 남쪽이야. 그 남방도 맞는 말인데 그냥 아까 남쪽이니까 그냥 딱딱 라임을 맞춰갖고 해라.
음, 음, 의 또는 속하는 것.
그렇지.
그 남쪽 부분에 특, 특히 그 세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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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세계 하면 남반구가 되는 건가?
그렇지, 그렇지.
한 나라를.
음, 그렇죠.
음, 음.
자, example. The southern, the 유에스.
The Southern 유에스.
음,
음. 그 남쪽 미국.
음, 음. 그러니까 그 그걸 남미라고 해야 되나?
음. 그냥
그러니까 남미가 아까 그때 South Africa 아니고 미국의 남쪽이란 말인 거예요.
음, 음, 그쵸.
음.
남, 남미는 그 South America인가 그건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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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뭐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그걸 뭐라고 했? 자, 백육십오 space.
음. Space.
음, space가 뭡니까?
뭐 공간?
Good job. Noun.
음, something.
Something measurable
Measurable.
in length, comma, width, width에서 th 붙인 거, wide, wide, width, 어, wide, width, W I D T H, 어, 콤마, width, 어.
Length, comma, width, teaching, wide, 음? D T H, 아, width, 아, 음,
or depth, depth.
depth, 음,
음, 어, 잘하네. 자, 해석해 보세요.
와, 삼 차원, 공간, 어떤 것, 이거 measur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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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asure 했다.
아, 이거 이엔인데, 음, 뭐 측정할 수 있는?
그렇지. 그렇죠.
그러면, 그, 근데 뭐야, 우주는 측정 할 수 있나? 일단, 음, 음, 뭐, 길이, 길이, 폭, 그냥 옆, 옆, 옆길인가?
껍데기는 측정할 수 있고, 그것도 속, 속도 있고, 뭐 그렇다던데, 지금 과학자들이. 아직 우주는 비밀이 너무 많아서. 어, 그렇지.
위니까?
D, depth가 뭐야?
음, 깊, 그거는 깊이고요.
deep에서 th 붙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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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런 deep란 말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deep가 디이피에다가 th 붙이면서 축약이 된 거야.
그냥 이거 X, Y, Z 그런 축 그런 건가?
그렇지.
어, 음, 깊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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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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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로, 세로, 높이. 이제 한국말로 하면 그러는데, 이제 직역을 하면 length가 leng 길다에서 th 붙인 거고, wide에서 th 붙인 거야.
아,
더블유 아이 디이에다가 E가 빠지고 th 붙인 거고. 아무튼 다 아는 단어야.
아, 어,
그럼 붙여봐라. 그럼 length 해봐, length.
응?
len, len.
랭? 응?
어.
응? 응?
leng이 길이니까, 그 long이잖아.
어, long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 이제 th 빼버리고. 그러니까 아무튼 거기 병대가 이래 된 말이고.
음, wide.
그 다음 wide가 wide 바뀐 거고, deep가 deep.
그리고 deep.
그렇지. 요 말에다가 th 붙이면서 철자가 조금씩 바뀐 거야.
어, 어. 그니까 이게 이거고.
음.
뭐야. wide는 그, 이- 뭐야, 이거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뭐 그런 느낌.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자꾸 보면 이제 눈에 보인다고.
음,
자, example.
음.
Is there enough
Is there enough space at the table for ten people question?
space at the table for ten people? 음.
그, 있어요?
음.
그 거기에 뭐 그곳에 충분한 공간이 그 테이블에 뭐 열 명을 위한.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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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이 거기는 있나요?
어. 아, 맞다. 이제
우리가 보통 전할 때 물어보거든.
이거 보니까 이제 알았는데 그 뭐야 미국 갈 때 자꾸 유에스를 하잖아요.
음. 어.
보통 뭐야 이쪽 뭐 미국 뭐 아메리카 하는데 그러면 아메리카는 그 남미나 그런 대륙하고 그에 대해서 유에스 하는 건가 그렇게 생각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보통 유에스라고도 하기도 하고 유에스에이라고도 하기도 해.
음, 음. 근데 이- 뭐
근- 근데 A 아메리카는 말이 나라 이름이 아니고 그 대륙 전체를 아메리카라고 해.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음.
그 남미 북미 전부 다를 아메리카라고 통째로 쓰고 거기서 이제 유에스에이는 미국을 가리는 거지.
음, 아메리카 대륙이라 쓰죠. 음, 음.
아메리카에 있는 연합 주 United States 해갖고 유에스에이가 된 거고 그 남미는 남쪽에 있는 아메리카라고 해갖고 남미라는데 근데 그거는 그때 뭐 잘못된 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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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때 원어민 쌤이 뭐라고 했노?
음. 음, 그 뭐야 그 라틴 아메리카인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약간 라틴 아메리카 맞는데 한국말로 잘못 번역돼갖고 그 이제 아무튼 라틴 아메리카가 내가 봤을 땐 더 맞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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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밑에는 라틴이라고 썼거든.
음.
그러니까 위에는 아메리카 뭐 노스 아메리카 보통 북아메리카라고 보통 표현하고 요즘
음. 음. 아, 그 라틴은 그 그쪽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가? 뭐 포르투갈인가? 그런 거.
아니 그러니까 브라질하고 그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나라도 브라질이 어디야?
음, 그 브라질 그 거기가 뭐
포르투갈이잖아. 그 포르투갈이 식민지를 만든 게 브라질이고 그 외 나라들은 다 스페인 식민지였다고.
그리고 그 뭐 멕시코 음.
그 나머지 아무튼 브라질 빼고는 남미는 다 그 저리고 스페인의 지배를 받아.
음. 음. 음.
그래 스페인을 쓴다고.
음. 음.
그러니까 그 포르투갈이고 스페인이 있는 거기가 라틴이잖아.
음. 음. 음.
그 옛날에 로마 중에 한 변방이었다고.
음. 음.
아무튼 라틴에서 그냥 거기는 라틴 아메리카는 말을 쓰는 거지.
음. 아, 거기서 또 라틴 뭐야 라티노 뭐야 라티노 라티노 쓰는 곳에서 또 오니까 라틴 아메리카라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구별하려고.
음.
왜냐면 전에는 뭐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말을 썼어.
음. 음.
그래 우리나라에서는 남미, 북미라 썼는데.
아, 음. 음.
근데 미국 내에서도 또 위쪽 아래쪽에 있으면 헷갈린다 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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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원어민 쌤이 맞는 것 같아.
음, 아무리 그래도 그 뭐야 그 북미랑 뭐 남미인가 그 라틴 아메리카인가 알고 있었는데 그 그 라틴인 줄 몰랐네.
아, 그러니까 라틴어에서 온 거야.
음.
그것도 역사를 보면 왜 그래 됐냐니까 뭐, 뭐 위도 몇 도까지가 그 교황이 요까지는 뭐 포르투갈이 가지고 요까지는 뭐 스페 요 외에는 뭐 스페인이 가지라 했는데 딱 이 보니까 이 뭐 위도 몇 도는 포르투 저, 저 지금 브라질밖에 속하지 않는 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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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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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기가 포르투갈어가 됐고 나머지는 다 그 스페인이 지배하게 되면서 스페인어가 됐다고 그래 이야기하더라고.
음, 음, 음,
그리고 필리핀도 찾아보니까 삼백 년 동안 스페인이 식민지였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옛날에는 스페인 지배를 받았더라고.
음,
그래서 뭐 교회라든지 이런 것도 스페인이 지은 뭐 그런 게 많아.
음.
그래서 지금 저 필리핀도 포르투갈 그 혼혈들도 많고.
괌? 그럼 괌 그거는 뭐 미국이 먼저 갔어요? 아니면 여- 일본이 먼저 갔어요? 괌.
나도 잘 몰라. 근데 원래 섬인데 나한테는 일본이 먼저 온 것 같아.
음, 음,
거기는 그냥 섬나라였는데 그때 일본이 커지면서 그 섬나라는 다 지배를 했잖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하와이까지 나는 일본이 지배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먼저 큐루 열도처럼 홋카이도처럼 각각 그냥 그 나라나 아니면 그냥 약간 그 뭐 도시국가처럼 그렇게 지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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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얘들이 쳐들어와갖고 지배를 해버린 거지.
음,
근데 이제 일본이 전쟁 치면서 괌까지 뺏긴 거지. 이제 최근에는.
음.